먼저 연예 뉴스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인사드립니다. 무더운 7월 위 끝자락, 대한민국 가요계는 지금 네오스타상 열기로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네오스타상은 매달 진행되는 시상식으로 음악성과 스타성을 겸비한 신예 아티스트들을 발굴하고 조명하는 자리입니다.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 팬들이 자신이 응원하는 아티스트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응원과 기대가 모여 만들어지는 팬들의 축제이기도 합니다. 7월이 끝나가는 이 시점, 네오스타상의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팽팽한 접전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현재 투표 순위 1, 2위를 차지하고 있는 김지훈과 손빈아가 있습니다. 두 아티스트는 몇백 표 차이로 엎치락뒤치락하며 선두 자리를 두고 치열한 대결을 펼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팬덤 간의 긴장감도 점점 고조되고 있습니다. 김지훈은 꾸준한 팬들의 지지로 안정적인 득표를 이어가고 있고, 손빈아는 후반부에 들어 급속도로 득표수를 끌어올리며 뜨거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 숨막히는 접전의 끝에서 누가 진정한 차세대 스타로 선정될지 팬들과 대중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2025년 7월의 네오스타상 경쟁은 점점 더 숨막히는 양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특히 김지훈과 손빈아, 이 두 아티스트는 매시간마다 실시간 순위에서 치열한 접전을 벌이며 팬들의 긴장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7월 26일 오전 10시 17분 기준, 김지훈은 총 22.232표, 31.0%로 1위를 지키고 있는 반면, 손빈아는 21.652표, 30.2%로 단 580표 차이로 맹추격 중입니다. 이처럼 근소한 표 차이는 단 몇 시간 사이에도 충분히 역전이 가능한 수치로 두 팬덤 모두 한순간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경쟁의 묘미는 단지 순위의 변화뿐만 아니라 각 아티스트와 팬덤의 전략적 움직임에서도 드러납니다. 김지훈은 월 초부터 꾸준히 1위를 유지해온 인물로 안정된 팬층과 지속적인 득표력으로 흔들림 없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손빈아는 7월 중반 이후 놀라운 상승세를 기록하며 단숨에 선두권에 진입, 날마다 빠른 속도로 득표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반전 드라마는 팬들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고 있으며 지금의 경쟁은 어느 쪽도 쉽게 승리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이미 이번 대결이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 팬덤 간의 자존심과 응원 열정이 걸린 대규모 전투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팬카페, 음악 커뮤니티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응원 캠페인이 활발히 전개되고 있으며 수많은 해시태그와 팬 영상, 독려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아니 분 단위로도 상황이 달라지는 만큼 팬들은 최선을 다해 마지막까지 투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과연 김지훈이 현재의 리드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손빈아가 마지막 순간에 짜릿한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 결과는 7월 위 마지막 날, 팬들의 손끝에서 결정될 것입니다. 7월 네오스타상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각 아티스트의 전략과 컨디션은 순위 싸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먼저 김지훈은 7월 초부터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킨 인물입니다. 과도한 홍보나 화려한 이벤트보다는 실력과 꾸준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신뢰를 쌓아온 그는 팬덤의 충성도와 결집력을 바탕으로 한 표 한 표를 차곡차곡 모아가고 있습니다. 김지훈의 강점은 무엇보다도 안정감에 있습니다. 급변하는 실시간 투표 환경 속에서도 요동치지 않고 차분하고 조직적인 전략으로 선두를 지켜왔습니다. 그의 음악 스타일 역시 폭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합니다. 감성적인 발라드부터 파워풀한 댄스곡까지 다채로운 장르를 소화하며 다양한 팬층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을 통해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더해가고 있으며 이러한 점들이 오랜 시간 동안 팬덤을 유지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지훈은 실력과 전략, 팬덤의 결속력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고루 갖춘 탄탄한 주자로서 끝까지 선두 자리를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를 확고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7월 네오스타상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는 가운데 신예 남자 가수 손빈아가 놀라운 상승세를 타며 강력한 다크호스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월초에는 상위권 밖에서 조용히 출발했지만 7월 중반 이후 그는 폭발적인 득표 증가를 기록하며 단숨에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현재는 선두를 달리고 있는 김지훈과 불과 수백 표 차이로 팽팽한 접전을 펼치고 있으며 팬덤의 조직력과 탄탄한 온라인 투표 전략이 눈에 띄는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신예 남자 가수로서 보기 드문 에너지와 친근한 매력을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입니다. 밝고 세련된 이미지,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는 젊은 세대뿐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합니다. 특히 SNS와 팬 커뮤니티에서의 적극적인 소통, 유쾌한 브이로그와 라이브 방송 등은 팬들과의 거리를 한층 좁히며 신규 팬 유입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팬덤 규모를 빠르게 확장시키고 있는 손빈아는 단순한 신예를 넘어 무서운 성장세를 보여주는 실력파 남자 가수입니다. 지금의 기세가 유지된다면 그는 7월 네오스타상에서 극적인 역전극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흐름만으로도 이미 많은 주목을 받고 있으며 마지막 순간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승부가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상위권의 숨막히는 접전뿐 아니라 중위권에서도 치열한 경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3위를 기록하고 있는 민수현은 7.184표, 10.0%를 획득하며 팬들의 꾸준한 지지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 4위에는 4.660표, 6.5%를 얻은 진우, 5위에는 4.234표, 5.9% 위 춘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비록 상위 2위권과는 다소 격차가 있지만 이들 아티스트 역시 자신만의 견고한 팬층을 바탕으로 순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중위권 팬덤의 활발한 참여입니다. SNS를 통한 투표 독려, 자체 제작 콘텐츠, 해시태그 캠페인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응원 열기를 이어가며 순위 상승을 위한 움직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득표율이 급변할 가능성이 있는 만큼 중위권 아티스트들의 역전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네오스타상의 최종 결과가 어떻게 뒤바뀔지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오스타상은 단순한 온라인 투표나 명예로운 타이틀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 상은 신인 아티스트들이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고 음악 커리어의 첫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특히 경쟁이 치열한 K-팝 시장에서 자신의 색깔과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무대는 그 어떤 수상보다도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네오스타상은 팬들이 직접 아티스트의 성장을 응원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특별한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한 표 한 표가 단순한 클릭을 넘어 아티스트에게 실질적인 영향력을 안겨주고 더 많은 기회를 열어주는 힘이 됩니다. 팬덤의 열정과 단합이 어떻게 하나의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이기도 하죠. 결국 이 상은 단지 결과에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아티스트와 팬이 더 깊이 연결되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 그 자체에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7월 네오스타상 경쟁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지금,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긴장감 넘칩니다. 투표 마감까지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상황 속에서 모든 이들의 시선은 두 명의 유력한 후보 김지훈과 손빈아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김지훈이 5월 초부터 이어온 안정적인 리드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후반부 들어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손빈아가 극적인 역전을 일궈낼 수 있을까요? 팬 커뮤니티는 지금 숨을 죽인 채 결과를 기다리고 있으며 한 표 한 표가 최종 결과를 뒤바꿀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말은 각 팬덤이 총공세를 펼치는 황금 시간으로 마지막 역전을 노리는 열띤 응원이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오스타상 7월위 주인공은 단순한 투표 수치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들어낸 서사 속에서 탄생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누가 이번 달의 왕관을 차지할지 그 결과는 머지않아 밝혀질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네오스타상 7월위 주인공을 둘러싼 경쟁은 그야말로 초접전입니다. 마지막까지 아티스트를 향한 소중한 한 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과연 누가 7월위 진정한 주인공이 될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히 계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물결표 안녕.